안녕하세요. 퍼지시스템 입니다. 오늘은 모델을 열지 않고 드로잉에서 모델의 매개 변수를 바꿔볼게요. 매개 변수와 관계식을 활용해 모델링을 했다면 모델링이 자동으로 업데이트돼요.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매개 변수를 입력할 테이블을 만들어주세요. 이때 도면의 활성 모델은 어셈블리여야 해요. 만약 부품이라면 어셈블리 안에 부품을 조립하고 도면을 만들어주세요. 반복 영역에 추가를 클릭하고 첫 번째 셀과 마지막 셀을 클릭해주세요. 리본 메뉴에서 기호 전환을 눌렀을 때 빨간색 사각형이 하나만 나와야 해요. 이제 셀을 클릭하고 에이에스엠, 엠비알, User Defined를 클릭한 후 나타낼 매개 변수를 입력해주세요. 비오엠 테이블을 만드는 것과 같은 방법이에요. 나머지 칸들도 빠르게 입력해볼게요. 다시 기호 전환을 클릭하면 입력한 매개 변수에 해당되는 값들이 나타나요. 글자를 이쁘게 정렬시킬게요. 이제 값을 더블 클릭하고 값을 바꿔요. 컨트롤 플러스 G로 재생성을 하고 자동을 선택하면 매개 변수가 변하면서 모델링이 바뀔 거예요. 짜잔! 매개 변수 창에서 수정하는 것보다 가시성이 훨씬 좋죠? 실제로 부품의 매개 변수를 확인해보면 값이 바뀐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기능을 활용해 부품 템플릿을 꾸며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